몇 시로 가?
아홉 시요.
아홉 시 픽션이 오셔야 들어가겠는데, 저희.
아, 진정형 오셨나?
네, 갈게요.
자, 셋, 둘, 하나, 고! 들어갈게요.
그거
들어옵시다. 들어가 주세요, 앞에. 앞에 들어가야 돼요.
뒤에 거부터 깔게요. 저는.
밀고 나갈게요. 밀고 나갈게요.
들어가야 돼요. 그냥, 그냥
들어오세요, 그냥.
쭉 밀으세요, 쭉.
저 나가고 있거든요.
뒤에 다 했어.
들어오세요.
나 개인 맞아갖고 잠깐 투망.
거의 다 밀었다. 자, 따이했어요. 큰별은 눈 떨어졌다.
어, 나 안으로 들어가는 중.
형, 담당 눈치시 있어요.
중앙 들어오실 때 조심하세요. 배려하신 분들 이거 한 번에 찍을게요. 아직 안 들어가고 있으니까 저희가 먼저 빨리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고!
지금 뒤쪽에서 정리 중. 뚫었어요, 뚫었어요. 다 들어오시면 돼요.
비빌 인원이.
한 네, 한 다섯 팟, 여섯 팟?
그거밖에 안 돼요?
그럼 그냥 밀겠는데?
어, 형 배를 했다.
어이구, 씨. 에싸 갈기고 배려했거든?
자, 준비하시고, 눈 돌리고.
자, 눈 돌리고 화면 다시 감고 한타합니다. 셋, 둘, 하나, 고! 들어갈게요. 무시해요. 무시하고 들어가요. 무시하고 들어가.
뒤에 다 했어.
어, 들어오세요.
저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형님들.
바이. 들어와서 붙으면 돼요. 안쪽으로, 한시 쪽으로 붙으면 되겠다. 다 있어다.
닥터 빨리 와. 와, 이거.
고 배려하신 분들은 바로 중앙광장 오세요. 입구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많이 밀었어요.
들어가야 돼요.
거의 다 밀었어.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 예, 여기 싸우지 마시고 밀어요, 밀어, 그냥.
다 뒤쪽에서, 뒤쪽에서 다 에싸 중이에요, 계속.
앞으로 주셔야 돼요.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원거리들한테 붙어주세요. 앞에 계시지 말고. 다 붙어주세요. 그, 아, 메인들 다 날라갔으니까 다 나와서 붙어주세요. 윤 한 번 더. 다음에나. 얼굴 찍었어. 윤종.
일 서버는 그냥 쭉 들어가요.
일 서번 돌리는 대로 그냥 들어가요, 쭉 안으로.
그냥 들어가요.
쭉 달리세요, 이제.
큰별형 배라고 중앙광장으로.
어.
육 서버도 중앙광장으로 와주세요.
온다.
중앙광장 빠르게. 아직까지 막을만해요. 아직까지 우리가 잡고 있어요.
중앙 더 와주셔야 되는데.
네, 중앙. 근데 육섭 더 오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좀 쓸 거예요, 이제.
야.
네.
마을에 계신 분들 중앙광장 들어오세요.
그냥 제가 그냥 톡을 할게요, 다.
아직 안 밀려요, 중앙광장.
아, 공주가 뿔테리 먹으면 어떠냐고 그러네.
네. 뿅 없어요, 뿅 없어요.
용 없어?
네.
뮴부마 찍어주세요, 뮴부마.
어이구.
톡을 다 할게요, 그냥 지금. 지금 난전일 것 같으면. 중립도 같이 정리해야 돼요.
요즘 밀리는 체질인데.
일섭분들 안으로 입구로 가는 거 아니에요.
자, 중앙광장, 중앙광장 이제 끝, 중앙광장 끝, 중앙광장 더 이상 오지 마세요.
일섭분들 중립이랑.
큰별은 좀 빠져가지고 이제 하나씩 잘라먹죠.
나 지금 계속 그냥 대놓고 죽이고 있는데? 가운데서.
아이고, 백업은 하고 있는데 이제 애들이 많아.
예.
됐네. 난전 아니겠다.
한 번에 가야 돼요. 셋, 둘, 하나, 고! 들어갈게요. 와, 이렇게 빡세게 하네.
예.
다 들어오세요, 지금. 나 뒤쪽부터 정리하고 있으니까 법사.
나,
앞에 싸우지 말, 입구에서 싸우지 말, 그냥 들어가 주세요.
나 바로 따위했어야 돼.
뒤에 나 법사 하나씩 날리고 있거든요.
와, 바로 죽었다, 나.
뭐가 지금은 중앙광장 안전해요.
들어오시면 돼요.
원거리도 트임파도 뮴부
입구 쪽에 가만히 서 계시는 분들도 그냥 다 들어가세요.
지금 뒤에 하나씩 정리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법사 하나 다 날리고 있...
아무기, 아무기 뮴, 뮴부대가 한번
법사 다섯 명 날렸어요.
다 밀었어요.
우리 그냥 텔 자리 다 서 있는 사람들 너무 많은데.
안 되면은 그거 포탈 찍고 들어가도 되니까 형들.
됐어요. 뚫렸어요. 쭉 앞으로 뛰세요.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요. 편하게 들어오세요. 됐다. 아무기. 트파, 트파 또 왔어요.
뒤에 다 있어.
백길이.
하나씩 찍어 앞에서 죽이면 돼요. 다 죽어요. 그럼 힐 못 받아요, 애들.
신발 문 들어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했어다. 육석 그냥 쭉쭉 들어가 주세요. <clears throat> 우리도 들어가자 그냥. 케이 쪽으로. 추노해, 추노.
형, 나 거의 다 와가요. 잠깐만 기다려주고요.
다 밀었어요.
애들 마음에서 들어가요.
네. 중앙광장 이제 오지 마세요.
됐. 들어가요.
뭐야, 얘.
오 퍼센트 안 나온다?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네, 서 있을 거예요.
지금 잡고 있어, 애들.
예, 잡고 있어요.
어디? 어디?
구석에.
위에, 위에.
폭대 열두 시, 저기, 저기 잡고 있어.
다 죽였어.
더블, 더블.
못 잡았어.
다 날렸어요.
입구로 돌아갈게요.
훈련.
입구로.
정리했어요. 나머지 입구로 돌아가.
메인 제외 입구로. 입구로. 딜 조금 더.
이데아 게이론.
지금 잡지 마시고 정비하고 잡으세요. 걔 옆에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입구로 가세요. 입구로. 서로 또 오해 안 하게 입구로 가주세요. 메인분들만 남아주세요.
일섭, 무제타 빼고 다 입구로 가주세요. 다크 입구.
입구 안쪽에 오셨죠? 중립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오페라 형도 입구에서 같이 융부 좀, 혹시 모르니까 융부 같이 봐주시고.
오케이. 딜 들어갈게요. 딜. 딜. 데이론.
딜 넣을게요.
다크 딜러.
컷.
컷.
잡았어요.
용비나, 아, 이거 컷이구나. 육섭 육 해주세요.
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카트 나오고.
네, 딜 넣으세요.
요즘 딜 넣어도 돼요. 포토 확인해주세요.
중립 한 번만 더 확인해주세요. 보스 있는 거.
피케이 마크 달고 오니까 어쩔 수가 없네.
이거 쟤들이 저렇게, 쟤들이 저렇게 박스를 치면은 우리가 더 좋은 건데, 사실.
네, 항상 더블인 거거든요. 항상.
점사를 못 하는데. 다 겹쳐 있어갖고, 누구 점사, 누구 점사, 뭉클기 존나게 하고.
컷.
잡혔어요.
고기방, 고기방패가 되고 싶은가 봐요.
육 해주세요. 육섭.
그러니까 원래 저렇게 박스를 치면 안 되고, 진짜 그냥 라인 딱 그어갖고 해야지, 누굴 점사를 하지. 법사인지 요정인지도 모르는데.
한타합니다. 셋, 둘, 하나. 고고고, 고, 들어갈게요.
좀 천천히 들어.
큰별형 들어가고, 네, 들어갈게요.
포탈 찍고 들어가는 것도 좋아해 주시면,
와.
달려 들어갈게요.
일사크 베르.
지켜봐요.
우와, 씨.
일척 컷.
화면 보이자마자 죽어있네.
뒤에, 뒤에 법사들 녹이고 있어.
끌린다.
싸우지 마시고 포탈 찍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방에서 싸우지 마세요. 애들 나오는 거 들어가셔야 돼요.
야, 뒤에 법사들 지금 네 명째 죽였어요, 우리.
두 번째 방으로.
지금 안 들어가, 일부러 안 들어가신 거예요? 이게 겁나 많은데?
아, 지금 안 들어가 주시, 뒤에서 밀려서 안 가요. 앞에 이제 되네요.
저, 죽- 저 죽고 이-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사람 다 모여있는데, 이게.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뒤에 법사 일곱 명 죽였어요.
여기 앞에 포탈.
거의 없어요.
앞에, 앞쪽에서 포탈 찍고 들어가시면 좋은데.
법사 여덟 명.
포탈 찍고 들어오세요.
나 또 들어왔어.
아, 뒤에 법사 없어요, 이제. 요정들 날리는 중.
얘 지금 저희 쪽에 안 들어오고 있네.
아이고.
포탈 누르시면 돼요. 포탈 근처 계시는 분들.
해봅시다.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애들 많이 잘렸어요.
뒤에 법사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들어오세요.
애들.
애들 힐 못 받아요.
언제 찍힌다.
아무나 편한 데 때리면 돼요.
안쪽으로 그냥 쭉 들어가자, 이제. 한시 쪽으로 쭉 올라갈게요.
자, 올라가요. 이제 뚫렸어요.
두 번째 방. 그냥 올라가요, 올라가. 입구에서 싸우지 말고 올라갈게요.
저 에싸예요.
다 했어.
중앙 조심하세요. 중앙 이제 박스 치네요, 애들.
아까 형 에싸야.
저 구석에 또 잡고 있을 거예요, 애들.
여기 떴어요.
바랑카, 와, 여기서 뜬다, 씨.
떴네. 여기 잡고 있네, 또.
아니, 여기서 지금 떴어, 지금.
방금 떴어요, 방금.
예.
애들 다시 들어와요. 바람각 칼 빼고.
바랑카 칼 빼요, 바랑카. 일곱 시 쪽에, 바랑카 일곱 시 쪽에 애들 많아요.
이거 뒤에 계신 분들 밑에 쪽, 밑에 쪽으로 내려오세요.
앞에 트윈파도 뮴부 좀. 야, 뒤쪽에 저, 저 빅샷 있는 데까지 좀 와주세요.
네, 와주세요, 님들.
자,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다 붙어주세요.
왜 안 와? 아, 아파 죽겠는데.
스윙파더.
<laughs> 뮴부 좀, 뮴부 넣어줘요, 트윈파도.
스윙파더.
누구 형 이쪽이에요. 제 쪽이에요. 오케이.
어?
위에 싸운대. 바랑카 쪽, 바랑카 쪽.
아홉 시 쪽이에요, 아홉 시 쪽.
아까 파티 보고 와. 다 파티 보고.
뒤에 법사 깔게요, 저는.
누구 형 이쪽 왼쪽으로 빠지시면서 해요. 다카 힐 받아요.
인생기.
형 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오면 돼.
백길이.
형 합류해서 같이 해주고요. 아, 벨이구나.
얘들 별로 없어요.
형 벨 했어, 벨 했어.
내려오세요, 쭉.
야, 뮤는 하고 힐을 해라, 뮤는 하고, 본인.
속두부. 후왕. 밑에. 윤 좀 줘.
누구 형 이쪽 안쪽에 뚫어줘야 되는데.
더 이상 갈 데가 없다, 얘들아.
바람카 좀 뭐냐. 애들 바람카 쳐요.
왜 배를 안 하고.
바람카 찔러요.
뒤에 왔어요. 뒤에 왔어요.
뒤쪽에서.
네.
뒤에 왔어요.
자, 뒤쪽으로, 뒤쪽으로, 메인 뒤쪽으로. 투댄, 투댄 들어온 거, 윤부종. 뒤에 잘려요. 뒤쪽으로, 뒤쪽으로.
큰별 앞으로 가주세요.
음.
윤 좀 줘, 윤. 자, 송윤아.
얼마 없다.
쭉 가세요, 쭉.
붙으시죠?
앞으로 좀, 길 좀.
벽, 벽우.
예.
어, 미모 영변이네.
미모, 미모. 자, 노을, 섬.
놀따이. 사도 찍었어요?
벨.
내일 보고 갈게요.
이, 일, 아. 애들 녹였나?
아따, 오지게 죽였네.
수도 녹이시죠, 이제?
아예 안 보여. 예, 예.
바람타 다시 백해서 딜로 녹일게요.
끝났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